내가 죽을 때, 내 관이 실려 나갈 때 내가 이 세상을 그리워할 거라고 결코 생각하지 마세요. 눈물을 흘리지 마세요. 슬퍼하거나 가여워하지 마세요. 나는 괴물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내 주검이 옮겨지는 것을 볼 때 내가 떠난다고 울지 마세요. 나는 떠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나는 영원한 사랑에 이르고 있습니다. 무덤 속에 나를 두고 떠날 때 굿바이라고 말하지 말아요. 무덤은 뒤에 낙원을 가리는 장막일 뿐임을 기억하세요. 내가 무덤 속으로 내려지는 것을 볼 뿐이지요. 자, 이제 내가 올라오는 것을 보세요. 해가 지고 달이 진다고 그것이 끝이 될 수 없지요. 그것은 끝같이 보이고 황혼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새날이 오는 새벽이지요. 당신이 무덤에 갇혔을 때는 당신의 영혼이 자유로울 때입니다. 땅에 떨어진 씨앗이 새 생명으로 올라오는 것을 안 본 적은 없지요. 인간이라고 불려지는 씨앗이 올라옴을 어찌 의심합니까? 우물 속으로 두레박이 내려졌다가 빈 채로 되돌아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? 요셉처럼 우물에서 돌아올 수 있을 때 왜 영혼을 슬퍼합니까? 당신이 마지막 입을 다물었을 때 당신의 말과 영혼은 시간과 공간이 없는 세상으로 이르게 됩니다.